확인 체크 132번, 133번 이어서 가보자. 실수 k가 어떤 값이 되든 상관없이 중근을 갖는다. 다시 한번 또 설명해 줄게. 반복 세뇌 시켜줄게. 얘를 보면 ak 더하기 b는 0을 너희들이 떠올리고 a가 0, b가 0이면 k가 1000만이 되든 1억이 되든 상관이 없다는 얘기 계속 반복해서 해주는 거야. 여기서 바로 들어갈게. 이제 짝수 공식은 다 알 것 같으니까 4분의 d 얘는 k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b가 0. 중근 갖는 됐지? 그래서 바로 계산을 해줄게. K제곱 플러스 2ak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b는 0. K제곱 k제곱 날라가고 얘는 kk로 묶어주니까 2a 마이너스 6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는 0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요 a는 얘고 얘는 얘니까 얘 0, 얘 0 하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딱 보니까 a는 뭐가 되면 되니? A는 3이 될 수 있고 3이 되려니까 b는 뭐가 되면 돼? 9. 얘랑 얘랑 더해주려니까 답은 12가 정답이 되겠다. 답은 12. 133번 가보자. 2차식이래. 반드시 내가 뭐라 그랬어? 최고차의 계수는 0이 되면 안 된다. 먼저 써놓으라고 했지. K는 2가 되면 안 된다. 반드시 써놔. 이 실수 유발 문제야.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얘기는 뭐뭐의 전체 제곱이 돼야 되겠지. 바꿔 얘기하면 그게 equal 0이 됐을 때는 중근이 나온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판별식 D가 0이 되는데 지금 앞에 짝수니까 4분의 D. 얘의 제곱은 2k-4의 제곱 마이너스 k-2 3k-2 이게 빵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4k제곱 마이너스 8k 16k지? 16k 16k 플러스 16 마이너스 3k제곱 마이너스 6 마이너스 8 플러스 8k 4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다. 얘가 0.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k제곱 마이너스 8k 그리고 플러스 12는 0. K는 2, 6, 10이니까 k 마이너스 2, k 마이너스 6은 0. K 값은 뭐가 될 수 있니? K는 2랑 6인데 처음에 우리가 찾아놓은 것처럼 2가 돼서는 안 돼요. K는 6이 되면 되겠다는 얘기.